고마나 이 자식아. 저걸 한번, 아, 그렇지. 저걸 한 번 더. 아! 쏘면 절로 도망가는 건가? 아! 이런 망할. 아, 어떡해. 잠시만요. 보관함. 포션을 먹어야 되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쓰는 거군요. 스트라이더를 먼저 잡아보죠. 이런 걸 좀 잡아서. 아씨. 이게 아닌데. 다시. 아이, 체력이, 아, 진짜. 잠깐만요. 이걸 어떻게 하면 효율적, 아, 이런 걸 써먹었어야 됐나?
Pray! Ready yourselves! Today we fight a curse! A demon!
아, 괜히 났다. <laughs>
Oh, Mother, give us strength!
Won't be long.
돌 던지기 같은 걸 했어야 됐나?
Gotta get in position.
자, 이거 만들고.
Here it comes.
자, 여러분, 이걸 좀 써봅시다.
Attack! Watch the Striders! It's driven them mad!
아씨. 어.
이게 아닌데. 다시, 다시. 좋아요. 아, 아이고, 정신 차리고. 뛰어라, 뛰어. 저거는 잡았죠. 얘네들을 좀. 아. 아니야, 이번에는 해내고 말 거야. 이건 뭐지? 빨간 거, 여러분? 자, 큰일 났네. 벌써. 자, 에이. 아니야, 할 수 있어. 이거를 어떻게 이용하는 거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피하는 건 이제 좀 익숙한데 계속 하나를 공격해야 되나? 응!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죽이지? 그걸 모르겠네. 아! 뛰어, 이 자식아. <laughs> 거의 오링 났지만. 잠깐만 기다려. 나 저기 포션 있는 거 봤다. 그렇지. <laughs> 잘 피해. 저건 반드시 나한테 던지네요, 돌멩이는. 아직 안 죽었다잉. 곧 죽을 것 같지만.
그러네요. 빨간 것도 피 다네요. 아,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속상하네요. 아니야, 이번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Brave! Ready yourselves!
아, 좀 더 효율적으로 잡는 방법이 없을까요?
Today we fight a curse! A demon!
분명히 있을 텐데.
Oh, Mother, give us strength!
Won't be long.
자, 이거 한 번 더 깔아봅시다.
Gotta get in position. Here it comes.
하나만 깔지 말고 미리 다 깔아놓죠.
Attack! Watch the Striders! It's driven them mad!
기절했다. 기절했으니까 지금이야. 아이고, 빨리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아! 언제 여기까지 왔어? 걸렸나? 여기다도 설치해놨는데 하나. 약점 공격하면 쉽게 죽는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꼭. 죽어라, 이 자식아. 아! 와! 아니요, 기술 포인트 다 안 썼어. 기술 포인트 찍고 해볼까? 아니에요, 할 수 있어. 근데 계속 그 화살로 약점을 노리는 게 맞긴 맞겠죠? 이게 기술 포인트 겁나 많네. 잠시만요. 뭘 찍어야 쉽게 이길 수 있지? 네, 이런 거 찍어봅시다. 일단 전투 관련된 거. 뜯어내야 되나?
Brave! Ready yourselves!
잠시만요. <laughs> 아, 슬프다. 잠깐만요. 뜯어내야 됐나, 처음에?
Today we fight a curse! A demon! Oh, Mother, give us strength!
Won't be long. Gotta get in position. Here it comes.
Attack! Watch the Striders! It's driven them mad! For the sacred lands!
아, 두 개는 잡았고. 자. 아, 이거 밟으면 안 돼요. 아니야, 이런 건 필요가 없어, 지금. 아니요, 그거 저도 찍은 것 같은데 활 당겼을 때구나, 어쩐지. 자, 죽어라, 이 자식아. 죽어! 아, 속상해. 아, 속상해. 아니야, 여러분. 제가 빠른 공격이 손에 안 익어서 이번에는, 아니요, 이번엔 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Brave!
이제 세기도 미안해지죠.
Ready yourselves!
이걸 써야 돼. 자꾸만.
Today we fight a curse! A demon! Oh, Mother, give us strength!
할 수 있어.
Won't be long. Gotta get in position. Here it comes.
Attack! Watch the Striders! It's driven them mad!
감전되고도 움직이는 게 어딨냐? 치사하게. 자, 도망이나 쳐봅시다. 어씨야. 네, 빠른 공격을 하면서 다닐게요. 이번엔. 욕심내지 말고. 지금 잡았고. 죽어라. 아씨. 저걸 반드시 근접 공격하지 말란 법은 없죠. 그렇지. 아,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근접 공격이. 아, 어떻게 해야 빨리 죽이지? 어떻게 해야 쉽고 효율적으로 죽이는 거지? 가까이 가도 되기는 했네요. 많이 부서진 건가, 저게 지금? 아쌰.
으아! <laughs> 다행이다, 안 죽었어요. 자, 아! 많이 잡았는데. 휴. 에? 거의 잡았죠? 아, 말도 못하겠어, 지금. <laughs> 여유 없음. 정말요? 에? 왜 벗어나도 돼요? 이럴 수가. 충격적인걸? 안 뛰냐, 이자? 너도 여유가 없구나. 나도 말이 헛나온다. 그렇지. 다 썼어, 이 자식아. 나는 거의. 으아! 기어다니는구만. 정신이 없지? 응. 자. <laughs> 안 돼, 제발. 난 다 했다. 거의 다 했어요. 이번에 죽으면 안 됩니다. 응! 죽어, 이 자식아. 그냥 쏘면 되나, 이제? 그런가 봐요, 여러분. 굳이 약점을 노릴 필요가 없어.
It's down!
감사합니다. <laughs> 잘한다고 해주셔서 겨우 이겼지만 여러분, 약점을 처음부터 노릴 필요가 없었어요.
The killers improving.
조금 유리해질 뿐이지 그냥 갖다 쏘면 되는데?
How does a machine like that take control of all those Striders?
감사합니다.
How does it possess? How'd you do it?
약간 허무한데?
Show me. You made them obey you.
그냥 몸통을 막 쏴도 되는 거였어요. 대가리를 막.
This.
예.
You did it with this.
많이 죽었지만 이겼습니다.
Connecting to my focus. Then I could use this?
It's worth a shot. Couple loops of wire. Looks like it'll hold. I just need to test it.
오호. 이걸로 나도 기계들을 조종할 수 있게 되나?
Aloy, how did you do that? You killed that demon. Pulled its guts from the carcass.
내장을 꺼냈지.
The way it controls other machines.
아, 그런 게 있어요?
I think I figured it out.
아, 알겠습니다.
But I need to test it on a machine.
그걸 한번 높여보죠.
Plenty of striders along the path to the gates of the Embrace, I guess.
Exactly. And the gates are where I'll be headed anyway. I need to speak to Varl.
아, 세발 개꿀. 알겠습니다.
I always knew you were different, Aloy, but
그걸 먼저 해야겠다.
But what?
I think you're a blessing from All Mother. No matter what Resh says.
고마워, 탭. 내가 좀.
Thank you, Teb. But I have to go now.
에일로 이쁘네요.
I know you do. And my thoughts go with you.
좋아요. 저는 모든 걸 소비했으니. <laughs> 자, 좀 farming도 좀 해봅시다. 기술 포인트도 올랐네요. farming을 좀 하죠. 아, 너무 꽉 차는데? 잠깐만요. 가방 좀 비워야 되나? 이건 뭐야? 버리기 팔고 싶은데? 그냥 버려야 돼? 아, 데미지 짱 높아요. 이거 해야겠다. 그죠? 이걸 부착해야겠다. 자원이 너무 많구나. 내가 들고 있는 게. 고기가 너무 많구나. 나무도 너무 많이 들고 있고 너무 열심히 만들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포션, 암전암전. 그러면 헉, 기술 6이나 생겼네? 오, 일단 이런 건 만들고요. 화살 3방이요? 그게 어딨지? 이연발 이건가요 혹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말씀하시는 거구나. 아, 그럼 요거를 타야겠네요. 가려면? 배우고 이연발 배우고. 다음에 이걸 노려보죠. 3이 필요하니까 조금 아끼고. 근데 네, 이제 이거 갈 건데 상인한테 한번 좀 갔다 와야겠어요. 너무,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 뭐를. 근데 팔 수 있나? 상인 지금 못 만나나요? <laughs> 안 되나 보다. 레벨 8 알림이 늦게 떴어요. 아, 아까워. 다 버려야 되네. 내가 열심히 모은 고기 괜히 모았어. 고기 좀 버려볼까요? <laughs> 이것도 너무 많이 모았네. 다 버린 거야, 지금?
헐! 죄다 내다 버리다니. 이건 아닌데. 밖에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다 내다 버리다니 그건 아니야.
I need to test this device.
상인, 진짜네요. 다행입니다.
See what it can do.
아, 창고 늘리는 게 따로 있나요, 혹시? 아, 여기 있는 건 아닌가 보네요. 제작, 휴대 용량. 아, 요철목을 가져와야 되죠. 그러면 일단 고기, <laughs> 열심히 모은 고기를 좀만 팔아봅시다. 너무 열심히 모았어요, 고기를. 이렇게 열심히 모을 일이 아니었어. 뼈에 붙은 고기. 판매. 얼마 주지도 않아요. 다 팔래. 아니, 아니, 다 판다고. 그래, 그래. 어, 그래요? 고기는 나중에 쓸모 있어요? 좀만 팔아요? 칠면조? 칠면조는 2원 주네요. 조금 더 줘요. 3원이구나. 아, 이건 그냥 파는 용도구나. 나이스. 사막유리. 아, 이것도 그냥 파는 거네요. 그러면은 아예 팔라고 상인한테 팔게 돼 있는 건 다 팔죠. 한 번에 팔기 이런 거 없나? 이건 탄약 만드는 거고. 빠른 이동. 이것도 그냥 파는 거고. 심장류는 그냥 파는 거였구나. 쓸모없는 거였어. 네. 뼈에 붙은 고기는 아껴야 되나요? 아, 이런 거 그냥 다 파는 거구나. 토끼는 써있네요. 아이템 제작. 쓸모있는 건 써있고, 아닌 거는 그냥 팔면 돼요. 아, 네, 다 팔았어요. 그리고 취소, 취소. 이거 말고 무기는 팔면 안 되고 판매할 수 없습니다. 이제 팔 게 없어요. 포션 제작용. 그렇군요. 저장 한번 하고. 자, 아까 그 뭐야, 나무를 다시 주워 들고 뭘 만들 수 있었거든요, 나무로. 와, 이게 다 뭐야? 내 나무, 내 나무. 너무 많이 주웠지만 어쨌든 이걸로 그 빠른 이동팩 말고 휴대 용량을 늘릴 수 있었거든요. 자원 가방, 무기 가방, 자원 가방, 개조품 가방. 뭘 먼저 늘려야 되나? 자원 가방부터. 제작!
포션 주머니. 금속 그릇이 없네. 무기 가방. 제작. 좋아요. 자원 알겠습니다. 의상가방 같은 건 필요 없겠죠? 맛 좋은 고기 팔지 말걸. 5개나 필요해요. 고기가 필요하다니. 이럴 줄이야. 아, 화살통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 다 해봅시다. 여우뼈! 여우 잡아야 되는구나. 아, 동물 친구들 잡을 이유가 <laughs> 생겼어요. 저는 평소에도 동물 친구들을 열심히 잡았습니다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방금 팔았는데, 고기. 야호! 그러나 파밍이 가능해졌네요. 야호! 많다, 많아. 신난다. 파밍 개꿀. 야호! <laughs> 너무 신나서 슬라이딩도 했어요. 아, 그래요? 되사기도 돼요? 아, 쥐도 잡아야 돼요? 쥐. <laughs> 쥐 그 조그만 거 잡아서 어디다 쓴다고. 어쨌든 잡아볼게요. 일단 죽인 거부터 파밍을 다 하죠. 죽인 애들부터. 이런 건 귀중한 거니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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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야. 응, 와이어, 와이어. 와이어. 오케이. 이건 아까 주웠는데. 아.
Well, she's an outcast. No longer.
성공. 그래, 고기를 그러면 다시 되사기 있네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정보. 근데 고기를 몇 개나 팔았지 내가? 헉! 너무 많이 팔아버렸어요. 리스트에서 없어졌어요. <laughs> 어쩔 수 없네요. 동물 친구들 보이면 열심히 잡으면서 가보죠. 좀 미안하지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해야 됩니다. 무기에다가 요걸 박아줘야 돼요. 요거, 요거, 요거. 25% 데미지 코일 아주 좋아. 불, 데미지, 열상, 이런 건 필요 없고 너도 하나 박아줄게. 감정 코일 좋은 게 있네. 좋아요. 그리고 치유사, 약주머니를 이용한 치료 속도가 빨라집니다. 채집할 때 추가 천연자원, 아니야, 이건 가방이 좁아서 안 되겠어요 아직. 치료 속도? 아니야, 이걸 하자. 갑옷 뜯어내기 찍었어요. 좋아. 지금 좀 강해진 기분인데? 아, 이제 탄약 늘었네요, 진짜로. 좋은데? 오.
오호라. 더 많이 만들어서 들고 다닐 수 있게 됐어요. 네, 25% 센 거 얻었죠. 좋아요. 자, 이제 2시 반이 다 되어가니. 어?
It's your sister, Olara!
뭐야? 또? 아, 처음에 안 했던 그 퀘스트구나. 전 냉정하게 지나가겠습니다. 2시 반이니까 요 다음 퀘스트 한번 해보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폴짝폴짝. 야호. 관문에 있는 추구자. <laughs> 도와줘야 되나? 너무 안타깝게 보네. 기계를 상대로 강제 전환장치 시험하기. 아, 방금 얻은 거요? 아, 얘네를 이렇게 뇌조정을 할 수 있나 그거군요. 한번 할 수 있나 가보죠. 이제
Brom, can you hear me?
<laughs> 아, 되게 미안하네. 여러분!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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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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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laughs> 맛 좋은 고기, 기름진 고기 다 얻었어요. 필요했는데. 야! 딱 얻었어요, 딱. 업그레이드 딱 할 수 있어요. 봐요. 짠! 아, 이거 아니다. 뭐였지? 의상 가방은 필요 없고, 자원 가방. 아, 요철목이 없네. 개조품 가방. 포션 주머니. 뭐였지? 뭐 늘릴 수 있었는데? 탄약 주머니? 응? 이상하네. 네, 요철목이 부족하니 요철목을 좀 더 가진 다음에. <laughs> 동물 친구들 보면 너무 너무 신나버려요. 이제 큰일 났다. <laughs>
Good for an old remedy.
네. 이게 뭐지? 약초가 없어서 약초를 좀씩 주우면서 가야 돼요.
The Striders.
아.
I can test the override device on them.
이제 탈 것이, 아, 여러분 이렇게 탈 것을 탈 수 있군요. 아, 기대된다. Come on.
Okay, here it goes.
오, 오, 쿨한데.
Come on, come on. Nice and quiet. It worked! It's not hostile.
와.
There we go.
이걸 누르면 속도가 빨라지고, 이걸 누르면 느려집니다.
That a boy. That's more like it.
아, 이렇게 하면, 와. <laughs>
Yeah! Yeah! Ride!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This Strider is fast!
아직 달리지도 않았는데, 일리오이.
<laughs> This beats walking.
자, 달리자. 달려, 달려, 달려. 그렇지, 그렇지. 달려보자.
I should try to
오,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
Probably can't ride them all, but I might find a useful.
오이씨, 이럴 줄 몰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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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 이 자식, 너 이 자식, 너 이 자식. 아.
아, 잡았고요. 아, 이게 아닌데. 야, 너 지금 내 말을 죽였니? 거기 서 있는 너. 아닌가? 내 말이에요, 저거? 아, 아이씨, 당황했네. 내 말이 얘를 죽인 거구나. 고마워. 잠깐만, 나 근데 내려야겠다. 이 파밍은 해야죠. 자,
Better.
갑시다. 달려, 달려. 네가 달리지 않아서 공격당했어. 좀 불쌍하다, 근데. 나한테 이용당하고 공격당하고. 짜짜짜. 잠깐, 잠깐, 잠깐. 이쪽이 아니야, 친구. 이쪽이야. 어쨌든 성공했어요. 이렇게 타는 거군요. 탈 것, 상인 있네. 아, 근데 좀 전에 들러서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Someone's fighting. Just outside the gate.
Watch yourselves!
The gate looks shut.
Bring it closer! Closer!
얘는 내 탈 것이에요. 아, 없어졌네, 그새? <laughs> 내 탈 것. 안녕? 누구야?
Varl, I take it?
아,
Am I seeing things? Or were you riding that Strider when you came through the gate?
I was.
맞아.
It's hard to explain.
방금 설마 이벤트 씬에서 죽인 게 내 스트라이더일까요?
I imagine so. Strange times we live in. We who've survived.